안녕하세요. 레그TV의 레가입니다. 오늘의 페르티카 이야기는 두두두두 인어공주 이야기입니다. 그럼 시작! 나도 밖에 나가고 싶다. 어? 소라야! 안녕, 요지야? 쟤 또 오냐, 야, 딸기. 그러게. 잘난 척하니까 싫어. 응. 그냥 가자. 그래. 야, 너 이거냐? 그래가 나이다. 죄송합니다, 공주님. 응. 가자, 보라야. 응. 엄마. 응, 왜? 맞다. 넌 이제 사람이 돼 학교에 갈 거야. 네. 바깥 세상. 여기는 학교구나. 들어가야지. 여러분, 오늘 저녁 와요. 들어와. 안녕, 난 유지야. 친하게 지내자. 그럼 하늘이 옆에 앉아. 네. 네가 하늘이야? 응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그래. 나랑 반장 친구 할래? 응. 너 내 비밀 알려줄까? 응. 마법이야. 내 비밀 봐봐. 잠깐만. 근데 선생님이 쉬는 시간이라고 말할 거야. 그럼 할게. 알았어, 요지야. 선생님이 쉬는 시간이라고 말한다. 뿅! 여러분, 쉬는 시간. <gasps> 헐, 대박. 진짜 내 신기하다. 그럼 나도 콜팝 갖다 줘. 알겠어. 그럼 우리만의 비밀. 응, 당연하지. 그럼 기다려봐. 콧봐봐. 두 개 나와라, 뿅. 내 거하고 너도 있어. 응, 먹자. 그래. 냠냠, 냠냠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